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
네. 음,
응? 자, tangent line이 있으니 tangent line은 뭐야?
한 점과
한 점에서 접하는 거지?
한 점, 한 점에서 네.
네.
응. One point에서 point에서 contact하는 거야. 이걸 갖다가 이걸 갖다 텐젠트라고 하는 거야.
Tangent.
응?
음,
그래서 텐젠트의 의미가 이, 이, 이거야. 텐젠트의 의미가. 응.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점에서 접, 어, 접선이다 그러면 이 점에서의 요 기울기 있지.
음.
응. 기울기는 얼마냐면 이것분의 이것이야.
음,
알겠어? 그러면 이것분의 이것이 뭐야? 밑변분의 대변이.
텐젠트.
음,
텐젠트잖아.
네.
그지? T잖아. 그래서 tangent line이라고 하는 거야.
음,
알겠어?
네.
한 점에서 접한다 그러면 그 점에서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지, slope를.
네.
응. 근데 slope는 뭐야? 요게 x고 이게 y면 델타 y over 델타 x지.
Y over X. 네.
응. 기울기가 언제 나오냐? 수학에서는 몇 학년쯤?
기울기. 그
중학교 일 학년.
여기는 중학교부터
일 차 함수 할 때,
중학교 일 학년 정도 나오지?
네, 점수.
네.
일 차 함수랑 가까이
근데 왜 이렇게 표현하면 고등학교 와서 배우니? 그러니까 미분이 뭐 어려운 건 줄 알잖아. 평균 변화율, 미분 그러면 더럽게 어려운 줄 알아. 니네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다 배운 거야. 이, 이런 걸 갖다가 코미디라고 그러는 거야, 코미디. 음. 그러면 이게 뭐야? 니네 어떤 어 일 차 방정식을 보자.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어. 그러면 요거를 어 뭐라 그래? 일 차 방정식은 ax 플러스 b지.
X 플러스
B.
어. 이때에 a가 뭐야?
영보다
기울기지, 기울기.
기울기.
네.
b는
위치
얼마나
Y절편.
너무 너무
Y, 맞아.
Y절편.
아니 무슨 그, 그, 응?
Y.
절편이잖아,
절편
네.
절편. 니네 중일,
아, 알아요.
Y절편.
완전 절편.
응?
응,
y축이 절편이지?
네.
응,
응. 그러니까 지금 이 원점을 지나면 이건 영이야.
응,
응. 그래서 에이엑스분이 안 남아. 이때에 x가 이만큼이라고 쳐.
그런데 A니까 X가 만약 일, 이야. 그러면 A, 여기가 요 길이는 뭐가 돼? A가 되는 거야.
A,
응. 요거는 이에이가 되는 거야.
E,
음.
응. 그럼 요거는,
A, A,
음.
응. 요것도 만약에 A가 A다. 응. 요것도 A다.
음.
응. 그럼 이거는 일이지.
네.
네, 네,
그지? 그러면 일분의 일이라서 일이지.
네.
음.
어. 그러니까 뭐야?
기울기
Y, 요쪽, 어, 요쪽 이거 갖다가, 어, 델타 Y분의 Y over 델타 X야.
는 y equal 델타 x
요거분의 요거야.
x A.
네.
그래서 기울기, 이게 기울기야.
음.
그래서 일이지.
네,
근데 왜 직선인가? 여기에서도 이인데 이지.
네,
그러니까 이분의 이니까 일이지 또.
음.
네,
그러니까 직선은 기울기가 이렇게 똑같이 계속 연결되지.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왜 고등학교에서 배우느냐? 중학교 때 다 배웠는데. 음, 희한하지 않니? 그러니까 니네가 학년 따져도 바보고 배웠냐 안 배웠냐, 뭐 선생님이 안 가르쳐줬어요 이런 말하는 게 그냥 다 그냥 그저 어 어떤 코미디 같은 거야. 응. 그러면 어떤 이제 곡선을 보자. 곡선을 보면 이 곡선이 각 점에서의 각 점에서의 기울기가 다르지, 곡선이니까.
네,
그럼 여기서의 기울기는 여기에 맞는 접하는 선의 기울기야. 요 점에서는. 그지?
네,
그러면 요 선의 기울기는 뭐야? 요거 분의 요거잖아.
네.
그지?
네,
그러니까 델타 Y over 델타 X잖아. 기울기야 그냥. 근데 이때 이거를 이십사 시간에 세 끼를 먹었다. 이게 아니고 그러면 하루, 그 다음날 이틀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음,
이거는 미분, 미분 불가능한 함수지.
음.
그러니까는 시간으로다가 나눴다가 분으로 나눴다가 초로 나눴다.
초, 아, 분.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직선이 될 거 아니야.
네.
음.
그러면 그때에 그때에 요것은 x고 요거는 y의 변화량이지. 요거는 x의 변화고 요거는 y의 변화지.
네.
네.
응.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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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기울기가 요것분의 요거지.
네.
응. 그래서 여기는 요게 똑같아. 그럼 일이고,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일은 아닌 것 같아. 여기가 요렇게 갈 때 따져보니까 그거의 두 배야.
이,
응. 그러면 일이고 이니까 어, two over one이지.
일 이,
네.
네.
그러니까 이지. X는 하나 갈 때 y는 두 개 가요.
두 번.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근데 따지니까 어때 전부? 요거분의 요거잖아.
네.
요거분의 요거를 더 간단하게 해보자. 요거분의 요거를 더 간단하게 표시해보자. 요거 theta로 놓고 tangent theta 하면 끝이잖아.
네. 네. 네.
네.
어. 요건 adjacent고 요거 opposite이니까 opposite over adjacent. 탄젠트가 밑변분의 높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t야. 사인은
사인은 그 hypotenuse.
위, 빗변.
빗변분의 대변이지.
네.
네.
코사인은 빗변분의
빗변분의 대변.
Adjacent.
빗변.
adjacent지.
네.
그래서 탄젠트 theta로 나타내는 거야. 그런데 이때 이게 미분이지? 그러면 중일 때 이미 미분 배운 거야, 이놈들아. 식으로도.